지난 이십여 년간 정밀 가공 분야에서 기술 능력과 경험을 차근차근 쌓아올린 주식회사 화동뉴텍. 이천십 년 말 경기도에서 강원도 원주시로 공장과 본사를 통합 이전하였습니다. 이전한 원주시는 화동뉴텍의 주 고객인 주식회사 만도가 위치해 있어 물류이동이 수월하고 인근에 자동차 부품단지 및 자동차 협력업체가 많이 있어 최적의 입주 조건 혜택을 보고 있는데요. 신사업장은 효율적인 작업 공간을 확보해 업무 효율성이 크게 향상되었고 직원들의 업무 능력도 함께 제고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주식회사 화동뉴텍의 주요 생산 품목은 column upper, rack housing assembly, 밸브 housing, 볼너트 등 정밀 가공한 자동차 조향장치. 자동차 조향장치란 자동차의 진행 방향을 운전자의 의도에 따라 임의로 바꾸기 위한 장치를 뜻하는데요. 주요 생산품은 자동차 조향장치로 운전 중 방향을 바꾸는 데에 있어 매우 중요한 부품들입니다. rack과 피니언은 운전자의 핸들 조작을 통해 발생한 회전력으로 타이어의 좌우 방향을 조종하는 역할을 합니다. 밸브 하우징은 자동차의 핸들을 조정할 때 작동유를 공급하는 장치 역할을 합니다. column upper는 차체에 고정되어 스티어링 휠의 방향 회전력을 스티어링 기어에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보유 설비 현황으론 엠씨티, 씨엔씨 레드, 삼 차원 측정기 외 백팔 대를 보유하고 있으며 그간 초심을 잃지 않고 한 길만을 꿋꿋이 걸어온 주식회사 화동뉴텍. 이제 제이의 도약을 꿈꾸며 비상의 날갯짓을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이곳의 가장 큰 경영 이념은 사람이 제일 귀한 근본이라는 것인데요. 모든 직원이 행복을 공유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교육을 시행하고 다양한 복지시설을 갖춰나가며 지역사회에서 일자리 창출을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환경에 발빠른 대응을 위해 연구개발 전담부서 우수 인력 확대와 함께 학습개발팀 신설로 실무형 인재를 양성, 활용하고 있는 주식회사 화동뉴텍.
특히 이론 교육과 현장 훈련을 제공하는 새로운 교육훈련 제도를 도입한 것은 타사에서 따라올 수 없는 자사만의 강점입니다. 화동뉴텍은 앞으로도 쉬지 않고 끊임없이 걸어가 고객을 만족시키는 기업, 사회가 필요로 하는 모범 기업으로 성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